얘네 그 신캐 있냐?
몰라. 없는 것 같은데?
없는 거 같은데?
없다, 없다.
오멘만 꼈네.
그럼 가운데서 음향사 보낸.
뭐야? 자일했다 잔속. 투구 빠짐.
이거 뭐 시켰는데? 초고 빠졌다.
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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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오, 야 저거 방, 단속 갑옷망토 빠짐. 은총 갑옷만. 은총 핑이 왜 저러냐? 안 튕기네. 쟤는 어차피 친구니까. 야 은총 뱀파보스 쓸 거야 아마. 아 예전엔 불통하다 그랬거든. 조심해라 뱀파보스.
내 피망 쓸려.
갑옷 야 매피왕 매피왕 매피왕.
아이고.
나 드랍했다. 뭐야? 우레엘 투구 우레엘 투구 우레엘 투구 우레엘 투구.
아씨.
왜? 오케이 오케이.
아, 아, 아이씨. 두 명 완, 아, 이거 죽일 수 있어.
야 나 힐 좀 나 힐 좀 오른쪽에. 오른쪽 힐. 나 오른쪽 힐 오른쪽 힐 오른쪽 나이스 빨리.
하나 붙였다.
어 나이스 타이밍 좋고. 뭐야?
이거 포처만 하고 갈게.
야 살리. 아 이순신 내 떨굴게. 이 뭐냐 분신? 나 오류냐 이거? 뭐 있는데 저기?
매피망 적거. 끊었다.
오류라고? 야 서퍼 먼저 잡을래? 매피는 게이지 때문에 좀 힘들 것 같은데?
우리엘 투고, 우리엘 투고 써줄게. 우리엘 투고. 줘봐.
잡았다 여기. 너 내려가. 서퍼 올 거야 아마.
아이씨.
영수야 힐해줄게.
또 적거다.
어. 안 보여 서퍼. 잘 버티네 이제. 영수야 어딨냐? 힐해줄까?
나 드랍 됐어.
오케이 힐해줄게.
근데 대탄 가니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.
형아 살리 줄게 일단 스킬 채워.
어.
강림 한 명이다.
드랍, 드랍 때문에 완전 개피야.
조심해라. 쟤 게이지 받았다 은총. 아 dispel이 안 찼네.
아이씨.
일 큰일났네.
죽어?
신비가 먼저. 나이스.
뭐야? 나이스. 힘들 되나? 나 음, 인형석 없는데? 영수 형 인형석 깔아줘봐. 나 막아줄게. 막을 수 있어 충분히. 막았다 막았다.
아, 안 돼, 안 돼. 이미 그거 뭐냐, 풀렸을 때.
아, 강림이었구나. 아닌가? 게이지 쓴 건가? 야, 은총 자일한 자일했다.
그거 이제 쿠루마 찾겠다.
튀었는데? 아, 크로마 찼을 거야. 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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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쓴다. 크로마 크로마 크로마. 잔석 투구 빠짐. 은총 가부 빠졌고.
그거 뭐냐, 그 파라오망토 조심해.
어, 잔석 파라마만 썼을 거야. 쓸 거 같은데. 크로마 크로마.
아, 안 돼.
얘는 가부 다 빠졌다. 셋 다 가부 빠짐. 자일, 야, 은총 망토 망토 몇 피망 몇 피망. 아, 뭐야. 나 아이씨 악세사리 누구 거야 이거.
알았어.
겨우바치. 힐한 거 같거든 뒤쪽에. 야, 크로마.
어. 음,
칼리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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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. 저 필 풀었다. 아, 못 풀었네? 풀었다 풀었다. 잔석 필 풀. 야, 게이지 있냐 영수야?
누구?
없나 보다. 아, 은총 게이지 빠졌는데 안 맞네. 스벅 먹이는 중.
기소할게.
올라갔는데?
아, 드랍됐네.
어, 까비. 은총 태건이한테 까불다가 죽었어. 오렐 두고 오렐 두고.
아니,
둘 다 끊었다 일단. 야, 나 이거 풀리면 오케이 살았어.
됐어?
어, 살았어.
아이고, 아직 있구나.
스토머비 쿠르마 이상. 어, 뭐야 나 이상 아, 아니다 아니다.
투구, 아, 들어가. 안 잡혔지?
어, 상관없어.
해,
아, 이, 아, 이상한 거 맞아가지고 뭐 맞았지?
형, 뭐, 그거 뭐냐, 조심해, 그거 인형, 음향사. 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 힐할게, 우리.
야, 야, 잔석 개피야. 잔석이랑 쟤 개피인데? 힐했다 힐했다. 아, 풀었다 바로. 바로 풀 죽임. 아, 살았어. 야, 개피 C개피 C개피 떨구면 죽어. 야, 저거 때리지 마. 방탄모자. 못 때려 못 때려. 방탄모자.
응, 그런 거 같다.
아이고 이거 냅둘 거 그랬나? 피 없는 애 두 명 있으니까 일단 끊어보자. 대탐이다. 잡았냐? 어, 뭐야. 아이 투키를 해야 되는데. 도착할게.
어. 하나 강림이었지.
어, 하나 강림. 지금 썼다. 강림이다.
둘 다 강림이야.
강림이다. 풀 것 같은데 그지?
둘 다, 둘 다 강림이야.
둘 다야? 오케이.
어.
한 명 스트라이더. 올라갔는데?
메피망, 메피망 적거.
위에.
자살했네?
뭐야, 쟤.
<laughs> 정재 이상하다. 아, 아까 전에 해건이 피 없어서 개패로 갔는데 지가 개쳐맞았어. 두 번 그랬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걸러갔다. 캐릭이냐? 세요. 강림인데? 쟤 패! 아니 떨구지 말지 이거. 진무적 쓰고 패지. 아깝다 이거. 회픽이 없으면 떨굴게. 음양세 왼쪽. 막고 있냐 영수야? 아니구나.
아니, 아, 아깝다.
어차피 쟤 와가지고 내가 도와주러 온 거야.
어.
알지 알지? 오케이. 야 여기 자일했다 잔소.
자, 은총도 자일했어.
망토 망토라 망토랑 가보 프로마 쓸 거다 이제. 조심. 야 이거 잔속 백 퍼센트 온다. 쓴다 쓴다. 야 가디언 투구 쓸라거든 잔속. 뭐야 아, 허공정고. 강림 강림.
님이야?
야 나 뭐야 무적 걸렸다 저거. 이름 뭐야? 어인가 볼까지. 잔속 무기랑 망토밖에 안 남았다.
힐해야 될 것 같다. 일로 와봐. 힐해야 되지 않아?
뭐라고?
힐해야 되지 않아요?
저거 얘네 힐했냐? 안 했지? 어, 뭐야 나 파도 맞았네. 잔속 망토 안 썼지?
모르겠다.
야 영세 여기. 아 걸렸구나.
잠깐만.
피터팬 망토 부숴줄게.
좋아, 피타다.
얘얘얘 무기밖에 없어 잔속. 차라리 쿠로마 찾겠다 다시. 아 쿠로마 안 쓰잖아. 오멘 쓰잖아 얘. 에피망? 뭐야 이걸 왜 따라가. 당연히 안 맞네.
아이고. 투 오빠.
내 피망 나 걸렸다.
어.
상관없을 것 같은데? 어, 나이스.
나이스. 적배 오면 힐해줄게.
잔속 개피 C개피 C개피 죽어 저거 떨구면. 야 혼자다 얘. 야, 다시 올 거다. 착지한다. 무기 스킬 드랍됐네. 해줄 수 있냐? 피 좀 없어서.
힐 없음.
없어? 저 게이지 안 빠진 거지 저거? 뭐야?
배탐 가는 게 낫지 않아?
아마? 니 피 있냐? 해거나? 아 힐 스킬 없으면 내가 힐 줄게. 나도 있어. 있냐? 없다고? 해줄게. 온다. 은총 온다. 은총 온다.
강림이 나왔나? 오른쪽에 잡아볼까? 아니다. 못 잡았네. 강림. 올라왔는다며?
어.
뭐야 쟤? 낭이모 쓰면 말해줘.
개피망. 아, 나 죽겠다. 나 죽겠다. 이 스킬 다 찼어. 아, 너무.
야, 위에 벗겨놨다 해거나.
아, 회건이 형 지금 걸렸어.
아, 뭐야.
죽지는 않을, 아, 죽, 안 죽었다. 스킬 아예, 스킬 아예 없어, 우퉁님.
해거나 위험한 말해. 없다고?
음향사 보내면 될 것 같은데?
오케이.
게이지 이제 좀 찼을 거야.
잘 때렸다.
됐다, 바뀌어졌어.
근데. 때렸, 한 대 때렸다.
자살했네.
자살한겨?
어. 템 먹다가 떨어졌어.
어떻게 한 번을 못 이기냐 쟤를. 아, 템 먹다.